오늘 할 게임은요, 슈의 라면집. 아마 저희 나라에서 제일 유명한 라면집이 아닐까. 다들 어릴 때 한 번씩 해보셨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옛날에 이제 어릴 때 따배 어린 시절을 생각하면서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게임 시작, 게임 방법. 게임 방법을 한번 봐야겠죠? 냄비에 물을 부어야 요리를 시작할 수가 있다. 아, 이건 당연한 거고, 요리가 다 되면 냄비 아랫부분을 클릭하여 쟁반에 가져다 놓는다. 라면이 놓여지면? 놓여지면 아닌가? 평가가 되고 라면의 맛에 따라 돈이 적립된다. 그렇게 시간 안에 만 원을 채우면 성공! 만 원을 채우면 된다고 합니다. 자, 시작을 한번 해보죠. 여러분은 이거 하실 때 스프 먼저 넣으시나요? 아니면은 면부터 넣으시나요? 저는 탄 걸 어디... 뭐야? 이렇게 빨리 익는다고? 짜다고요? 아니, 이보세요. 삼백 원이요? 아니, 조금만 더 주세요. 제가 이거 힘들게 끓인 건데. 아, 팔백 원이요? 예, 감사합니다. 아, 이거 원가도 안 남을 것 같은데 팔백 원이면? 아, 이거 원가는 주셔야 되는데. 어, 시간이 없어. 시간이 없어. 라면, 스프, 달걀, 파. 넌 설거지나 해. 수익금 사천육백 원. 제가 오랜만에 해서 기억이 잘 안 났거든요. 한번 기억을 되새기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부터 맛있는 라면을 끓여볼까요?
네, 게임 시작. 처음에 라면 스프 넣고, 라면 스프 넣고, 그리고 물을 부어주고, 얘도 물 부어주고, 얘가 끓을 때쯤에 달걀, 파 넣어주고요. 갖다 주면 천 원. 보셨죠, 여러분? 그리고 라면 스프, 라면 스프, 라면 스프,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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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달걀, 파 나가. 라면 스프, 라면 스프, 달걀, 파 나가. 달걀, 파. 어, 물을 안 넣었구나. 아니, 잠시만요. 이러면 안 되는데. 어휴, 나가 일단. 괜찮습니다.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거든요. 육천백 원. 자, 육천구백 원. 어, 이거 탔네. 자, 이거 먹어 그냥. <laughs> 지금 장난해. 아, 장난은 아니고요. 아, 그래도 아까 얼마였죠? 사천육백 원이었나요? 자, 육천구백 원 팔았습니다. 이 장사를 할 때는 이렇게 조금씩 늘어나는 게, 성장해가는 게 중요하거든요. 조금이나마 어제와 오늘의 내가 다르다면 그걸로 아주 괜찮은 하루를 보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새 게임하기. 자, 천천히 라면 스프, 라면 스프, 물, 물 해주고요. 끓을 때쯤에 달걀파 갖다 줘. 달걀파 갖다 줘. 라면 스프 물 부어주고 <laughs> 라면 스프 물 부어주고. 이게 뭐야? 야, 쉴 시간이 없잖아. 아니, 이거 언제 쉽니까? 자, 이렇게 오랜만에 게임 집중하는 거 오랜만인 것 같거든요, 여러분. 애들이 하는 게임이 맞나 이게? 정신이 없거든요. 초등학생들이 이런 거 한다고? 제가 너무 빨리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너무 빨리 쉽게 깼다 해가지고 영상 분량이 너무 없을까봐 제가 일부러 실수하는 척 해가지고 장난 좀 쳤습니다. 제가 이번에 끝내도록 할게요. 제가 만약에 이번에 못 깨죠? 그러면 저는 멍청입니다. 따배 멍청이라고 불러주시면 돼요. 알았죠? 바로 보여드릴게요. 라면이랑 스프 넣고 물 끓는 동안 라면이랑 또 스프 넣고 이제 끓었죠? 계란파 넣고. 좋았어. 천 원 보셨나요, 여러분? 이거지! 천 원! 집에서 라면 끓여 먹을 때도 실제로 면이랑 스프 중에 면을 먼저 넣거든요. 여러분은 뭐 먼저 넣으세요? 저는 개인적으로 면 먼저 넣는 게 맛있더라고요. 라면에 고춧가루를 넣는 편입니다. 고춧가루를 넣어 먹으면 맛있거든요. 자, 팔천오백 원이죠? 끝났죠, 이제? 어? 안녕하세요. 신입 유튜버 멍청이 따배입니다. 이번에 진짜로 깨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 집중 좀 할게요, 여러분. 아까 너무 말을 많이 했거든요. 이게 사실 게임을 할 때도 말을 많이 하면 원래 본 실력보다 조금 덜 나오기 때문에 제가 집중 좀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보셨나요, 여러분? 실력 보이십니까? 연달아 네 번 천 원. 아, 오늘 장사 잘 되네. 매출이 팍팍 올라가는구만.
팔백 원? 아니 저기 천 원. 아, 감사합니다. 그럼요, 천 원은 주셔야죠. 어, 물을 부어야 되는데. 천 원은 주셔야, 예? 그래도 원가 남지 않겠습니까? 자, 계란파. 계란파. 자, 이제 하나만 잘 만들면 되거든요. 하나만 잘 만들면 계란파. 천 원!
Nope.
안 돼! 안 돼! 안 돼! 그냥 줘! 넘겼어요! 역시 슈가 끓인 라면이 최고야. 수익금 만 사백 원. 엄청난 매출을 기록하면서 슈의 라면집이 대박이 났다는 말씀 드리면서 슈의 라면집 성공! 너무 쉬워서 눈 감고 함.